네, 남자분들 깔끔한 남자 그리고 매력적인 남자가 되고 싶나요? 그러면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면도만 잘하셔도 깔끔한 인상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솔직히 휴대용 면도기는 약간 기대를 좀 안 해요. 솔직히 말할게요. 파나소닉의 팜앤쉐이버를 다릅니다. 이거 디테일 한번 잡아주시겠습니까? 이게 5중날이거든요. 아니, 휴대용 면도기가 1중, 뭐 2중, 3중도 아니고 5중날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소리만 들어도 약간 좀 강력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는데, 리니어 모터의 정말 큰 장점은 뭐 파나소닉이 100년이 넘는 뭐 브랜드기도 하고 전기 면도기는 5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지만, 진짜 이 리니어 모터는 배터리가 0% 될 때까지 그 진동이라든지 그런 엔진의 그 강력함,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모터예요. 쭉날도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오늘 세척기까지 같이 포함된 구성입니다. 포함된 구성이라고 좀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, 슬립 블레이드가 아까도 얘기 드린 것처럼 우리 수염이 안에 ingrown hair처럼 들어가 있을 때 그거를 들어 올려서 커팅을 해주거든요. 그리고 엣지, 나노 엣지 블레이드로 30도를 다 꺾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